소풍 나왔는데 어때? 너무 좋다. 근데 슈마대를 내가 의뢰를 받긴 했는데 너한테 알려주긴 했지만 왜 그걸 나가고 싶다고 했어?
아, 왜, 왜일까요?
아, 역시 나니까비는 사실 중요한 이유기도 하다비. 하지만은 엄마랑 아빠랑 너무 보고 싶다비. 엄마 아빠 나 여기 디얼마인드에 잘 있으니까 나 여기로 찾아오라비 하고 일 등 하면 꼭 소감 발표할 거다비.
일 등 하면 이제, 이제 노출이 많이 되니까 엄마 아빠를 찾을 수 있겠죠.
소감 발표할 거다비.
음, 그래서 그럼 일 등이 목표야?
그렇다비.
음, 근데 만약 일 등 하면 못하면 어떡해?
아, 그건 생각이 없었는데비. 아.
하나, 둘, 셋, 넷. 안녕, 비수제비.
삐,
만나서 반갑다, 비수제비.
삐, 삐.
나의 귀여움을 보여주지. 어디야? 여기 비.
여기 삐. 아, 아.
나는 너무 귀여운 수제비다, 비.
수제비 먹고 싶네요.
<laughs> 배고파지는데요?
<laughs>
네. 밀가루 반죽 같아.